겸손과 섬기심으로 이 땅에 평화를 가져오신 사랑의 주님, 주님께서 온 인류에게 평화를 주시기 위하여 2000년 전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며 찬송과 영광을 받으시던 그 주님을 오늘 저희가 여기서도 맞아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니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도 평화의 왕으로 오신 주님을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하고 외치며 찬송할 수 있게 하시며 경배하게 하옵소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호산나를 외쳤던 무리들처럼 우리도 온전히 환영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옵소서. 그러나 그들이 하루아침에 변하여 십자가에 못 박으라 외쳤던 것처럼 우리 또한 변덕스럽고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하시고 주님을 향한 사랑이 변치 않게 하옵소서. 그러나 주님, 우리들은 여전히 나를 부인하지 못하고 주님보다 나를 앞세우며 살았습니다. 십자가를 바라본다고 하면서도 십자가를 지는 삶을 기피하였고 희생을 요구하는 자리에서 뒷걸음질 쳤습니다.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긍휼히 여기시고 온전히 회개하게 하옵소서. 자기 부인을 배우게 하시고 십자가를 기쁨으로 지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주님의 길을 따르는 것이 진정한 복임을 알게 하시고 고난 속에도 주님을 더욱 신뢰하는 믿음을 허락하옵소서. 우리의 길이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처럼 보일지라도 목자 되신 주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보지 못하는 길을 예비하시고 가장 선한 길로 이끄시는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걸어가게 하옵소서. 어린아이처럼 단순한 믿음으로 주님을 따르게 하시고 주님께서 가신 십자가의 길을 우리도 따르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 곧 영광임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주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종려주일을 맞이하여 우리의 믿음이 더욱 새로워지고 영적 각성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세상에 안주하지 않고 주님을 따르는 신실한 제자로 살아가게 하시며 기꺼이 고난을 감당하는 믿음을 허락하옵소서.
우리도 주님과 함께 기쁨으로 인류를 향한 구원의 노래를 부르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나라 안팎으로 정치와 경제, 사회가 불확실한 풍전등화에 놓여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주님의 마음으로 이 어려운 난국을 극복해 하시고 회복될 수 있도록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만을 의지하게 하시고 다시 회복되며 일어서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옵소서. 한국교회가 이 땅에 바른 중심을 잡고 세상의 흐름이 아니라 진리 위에 굳건히 서서 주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종려주일 예배를 드리며 내일 새벽부터 시작되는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 시간에 다 함께 주님과 동행하며 십자가를 묵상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더욱 깊이 깨닫고 그 사랑을 실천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배 가운데 놀라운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게 하시고 상한 심령을 만지시며 병마와 싸우고 계시는 성도님들을 치유하여 주옵소서. 오늘 예배 자리에 함께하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드려지는 예배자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이제 말씀을 전하시게 되는 이동현 담임 목사님, 성령의 능력을 부어 주시옵고 더욱 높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바울과 같은 열정과 지도력을 더하여 주시옵고 주님의 음성을 대언하실 때 그 말씀이 우리 모두의 영혼을 새롭게 하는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옵소서. 준비된 찬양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할렐루야 찬양대도 기쁨으로 화답하실 것을 믿사옵고 평화의 왕으로 오셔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섬김의 도리를 가르쳐 주시고 죄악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